불 위에서 모락모락 김을 피워내는 뜨거운 요리들 만나봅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면 너도 나도 발걸음을 향하게 되는 맛집이 있습니다. 주인장의 손맛에 반해 처음 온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다고 해요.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오죠. 자주 오는 집이에요.
너무 잘 어우러지니까 이렇게 겉도는 게 없이 맛이 쫙 배어서 나와서.
조미료 넣은 게 아니라 정말 그 깊은 채소에서 우러나오는 그 깊은 맛이 있어서 너무 맛있습니다.
이곳의 주 메뉴는 소고기 샤브샤브, 갖가지 신선한 재료들이 식탁을 풍성하게 채웁니다.
아, 일단 지금 제 앞에 이렇게 샤브샤브 펼쳐져 있어요. 너무 뭔가 되게 많은데요?
가성비가 아주 좋다고들 말씀하세요.
아, 진짜요?
어.
먼저 사장님의 자부심이 담긴 육수부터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짭조름한 냄새가 올라오긴 하는데 솔직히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여기서 무슨 맛이 날지 잘 모르겠거든요?
이게 맛있어요. 이게 저희가 육수를 항상 끓이는 데 두 시간 걸리거든요.
음식 맛의 기본은 육수라는 사장님, 깊은 맛을 위해 갖가지 재료들을 아낌없이 넣어줍니다.
무, 파, 파뿌리, 양파, 황태, 조개, 디포리, 멸치, 다시마 이렇게 해가지고 두 시간을 끓여요.
많이 들어요. 아.
그래서 보기보단 굉장히 깊은 맛이 있고 깔끔하거든요.
아니, 근데 그렇게 다 일일이 말씀해 주셔도 되는 거예요?
그래도 그 황금 비율을 못 따라가세요.
아, 알려줘도 못 따라한다.
<laughs> 어.
<laughs>
남다른 황금 비율로 정성 들여 끓인 육수 맛 확인해 볼까요?
음. 와, 진짜 그 깔끔하다고 한 말씀을 알겠어요. 해산물 그 조개 들어간 맛이 깔끔하게 들어와요. 헉!
끓고 있는 국물에 소고기며 채소를 넣어 먹는다는 뜻의 샤브샤브. 만두부터 넣어주고 색색의 채소를 몽땅 투척해 국물 맛이 배어들길 기다립니다.
지금 채소가 충분히 우러났거든요. 오! 아까는 그 시원한 해물 맛이 조금 더 났는데 지금은 음.
지금은 어우러져 갖고 또 다른 맛이 나죠. 이제 이번에 고기가 들어가면 또 다른 맛이 느껴지실 거예요.
고기 넣기 전에 이거 조금 더 먹으면 안 돼요?
음, 얼른 드세요. 야채가 더 익으면 맛이 없어지거든요.
아, 네.
채소를 건져 먹을 때도 맛있게 먹는 팁이 있는데요. 청경채부터 숙주나물 순으로 먹어야 채소 고유의 아삭한 식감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숙주의 아삭한 식감이 너무 좋잖아요.
감동스러운 식감이에요. 아삭아삭함이 살아있어요. 와!
드디어 소고기를 투입할 차례입니다. 카멜레온처럼 변하는 국물 맛. 소고기를 넣은 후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오, 진짜로 그 고기에 기름 맛이 들어가니까요. 또 육수 맛이 달라졌어요.
그렇죠. 깊어졌죠.
네, 더 진한 맛?
음, 이게 끓으면서 또 국물이 이렇게 졸아들면서 같이 이제 채소하고 육즙하고 이 어우러지는 맛이 굉장히 좋거든요.
와.
살짝 익힌 고기를 채소와 함께 이 집의 비법 소스에 찍어 먹으면 고소하면서 부드러운 맛이 폭풍 감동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조합이 아주 환상이죠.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감동받았어요. <laughs> 감동받아서 말이 안 나왔는데 겨자가 들어가가지고 딱 들어왔을 때 이거는 맛있는 거야, 유선아. <laughs> 내 세포들이 이건 맛있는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었어요.
좋은 사람들과 함께 나눠 먹기에 더없이 좋은 샤브샤브. 풍성한 고기와 채소는 든든한 포만감을 안겨주고 진한 국물 한 모금은 온몸에 온기를 가득 전해줍니다.
육수를 너무 진하게 잘 빼서 너무 맛있고요. 거기에 고기가 들어가니까 감칠맛이 더해져서 국물이 너무 맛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칼국수까지 넣어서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칼국수 투하! 칼국수를 넣으면 국물 맛이 또 달라진다고 합니다.
아주 부드러워졌죠, 이번에는.
오, 이게요 너무 신기한 게 처음에 그 해산물 맛이 다시 살아났다고 해야 되나요? 그 조개의 시원한 맛이 싹 올라왔어요.
네, 싹 올라오죠. 드셔보세요.
너무 신기해. 혼자 그렇게 <laughs> 아니, 지금 혼자 드시면 어떡해요.
맛있어요.
이야.
국물이 졸아들어 간이 알맞게 배어든 칼국수. 몇 번 씹지 않아도 술술 넘어갑니다.
음.
또 하나의 인기 메뉴 만나봅니다. 아삭한 콩나물과 얇은 대패 삼겹이 만나 빨간 고추장 양념을 뒤집었으면 대체 불가의 매력을 지닌 콩나물 불고기, 일명 콩불이 탄생합니다. 화려한 비주얼에 시선을 빼앗기다 보면 어느새 재료들이 하나가 돼 매콤 달달한 양념과 어우러지는데요. 고기면 고기, 떡이면 떡, 어느 것 하나 부족함 없이 만족감을 채워준다고 하네요.
기름이 잘 흐르죠. 고기가 우러져 가지고 맛이 딱 나게끔 되어 있잖아요.
맛이 맵지는 않고 칼칼하게 매운맛 있죠. 칼칼하다는 거. 고소하면서도 아삭아삭하면서도 조금 씹는 맛도 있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와!
자, 그럼 식욕을 자극하는 붉은 빛깔의 콩나물 불고기, 그 맛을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 콩나물과 고기가 어떤 맛의 조화를 이룰까요?
아까 어머님들께서 이게 굉장히 이 매콤함이 깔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음.
근데 저도 그게 뭔지 알겠어요. 근데 이렇게 매콤함이 깔끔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청양고추요.
매콤한 양념의 비밀 병기가 바로 이 청양고추였습니다.
이게 양념 만들 때 꽤 많은 양이 들어가거든요. 그게 이게 물고추가 들어가니까 농도도 잡고 매운맛도 어우러지면서 숙성이 되면서 요 맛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양념장도 바로 쓰지 않고 일주일간 숙성을 시켜야 제대로 된 맛을 낸다고 하는데요. 사장님의 손맛이 담긴 콩불, 그 대미는 바로 볶음밥이 장식해줍니다. 남아있는 양념에 흰 밥과 김가루 등을 넣고 골고루 비빈 후 타닥타닥 누를 때까지 기다렸다 한 입 떠넣으면 입이 데일지언정 이 맛을 포기하기가 어렵겠죠.
음. 콩나물 씹히는 식감도 너무 좋아요. 음. 이 볶음밥도 소스가 맛있어야 되거든요. 소스가 맛이 없으면 아무리 많이 볶아도 맛이 없어요. 근데 소스가 맛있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이제 곧 더 추워질 텐데 이렇게 좀 추워지면요, 뜨끈한 음식이랑 또 매콤한 음식 맛있게 먹고 싶잖아요. 여기 오면 이 두 가지 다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요즘 우리 몸도 온기를 품은 요리를 찾게 되는데요. 마지막 한 입까지 따뜻함 그대로 즐기고 싶다면 샤브샤브와 콩나물 불고기 어떠신가요?